자, 아까 어, 오늘 이십 일 아까 말씀 저 영상 잠깐 소나타 찍었었는데요. 이 영상은 아마 내일, 그러니까 이십일 일이나 금요일날 올라갈 것 같아요. 어, 점심 먹방을 이제 해볼까 하는데요. 오늘도 어김없이 도시락을 싸왔습니다. 오늘의 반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현미밥. 어, 이거 뭐지? 이거 뭐 그런 거 떡갈, 떡갈비 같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오이지, 깍두기, 오늘의 국은 소고기 뭇국. 이게 잘 안 보이네. 소고기 뭇국이. 소고기 뭇국입니다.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각도가 안 나오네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음. 음. 얼굴은 안 나와도 이해해주세요. 어차피 뭐 못생긴 얼굴인데 뭐. <laughs> 아닌가? 아니, 농담이고요. 음, 이렇게 놓자 그냥. 열어놓을게요. 음, 햇빛 때문에. 아, 우리 사무실 뒤에서 햇빛이 많이 와갖고. 음, 아까 말씀 안 드린 게 있었는데, 음, 저 차들이 사고가 되게 많아요. 어, 많고 뭐 아무튼 그래요. 두 대 다 그래요. 사고가 있었고, 음, 그런 상황이고요. 어, 오늘 아침 여덟 시에 그냥 세무사 사무실에서 오셨다 가셨는데, 이번 달은 종합소득세 달입니다. 신고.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입니다. 그래갖고 세무사 사무실에 왔다 갔는데, 제 거를 이미 끝내놨더라고요. 이게 근데 기쁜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, 이천십구 년도에 제 매출이 십억 정도 찍었는데, 원래 매년 그랬어요. 계속 십구 년까지만 해도. 근데 이, 이천 년도에 이제 작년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작년 매출이 한 사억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에. 아니, 느낌은 내가 그냥 계산, 대충 계산해봤는데 사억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이번에는 환급이 나온대요. 국세청에서.
환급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? 육십 얼마. 거기서 환급 받으면 세무사 사무실 수수료 사십 얼마, 사십사만 원 부가세 포함 띄워주면 이십만 원 남아요. 그거 갖다 양말이랑 신발하고 좀 살라고요. <laughs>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미치겠다. 모르겠다 나도. 음. 음. 깍두기하고 오이지는 우리 장모님이 해주신 건데, 어, 맛있네. 음. 아, 소고기 먹고 맛있어. 음. 뭐야. 아, 자, 오늘도 고기가 별로 없어요. 애들이 다 먹었나봐요. <laughs> 이것도 그냥 뭇국인데? 소고기 뭇국이 아니라 뭇국인데? 군대 있을 때랑 똑같네. 짬밥 안 될 때. 소고기 뭇국 나오면 고참들이 소고기만 다 떠가고, 그 밑에 쫄병들은 무만 떠가고. <clears throat> 하긴 뭐 우리 집안에서는 자식들이 고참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음. 턱은 거의 다 났어요. 근데 조금 통증이 있긴 한데 거의 다 났어요.
아, 아, 숟가락이 없어갖고 들고 마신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밖에 없어요. 옆으로 떠먹는 거. 옆집은 다섯 명이서 하는데 저랑 똑같이 한가하네요. 다른 사무실들은 뭐 지금 뭐 잘 되는 집 뭐 말을 얘기 들어보니까 사천만 원씩 가져간다는데 내 눈으로 직접, 직접 봤어야 알지. 오, 사천만 원이면은 엄청 벌어가는 건데. 사천, 한 달에 사천 가져가시려면 최소 자금 한 오억 이상 갖고 있어야 돼요. 어, 현찰로. 그 정도 있어야, 최소 그 정도 있어야 한 달에 사천 원 가져가요. 뭐 능력 되면 뭐 한, 한 삼억, 삼억만 있, 있더라도 그 정도는 벌어요. 근데 저는 현찰로 그 정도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못 보고, 그냥 보통 예전에 그냥 한 이천? 어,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한 이천 정도는 가져갔는데 지금은 아시다시피 음, <laughs> 젠장입니다. 젠장. 지금은 와이프한테 오백, 육백 정도 이제 다시 올라와서 육백, 오륙백 정도 갖다 주고 있어요.
어, 그리고 지금 <clears throat> 제가 남자 직원을 뽑고 있어요. 음. 자동차 관련 일을 종사를 해, 해서, 하셨던 분이나 지금 현재 중고차나 지금 중고차 수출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이직을 하고 싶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. 그 면접 보고 바로 일 시작하면 되시고요. 급여는 뭐 면접 보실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뭐 집 사는 데는 뭐 거주하시는 곳은 인천, 경기도권 이쪽이었으면 좋겠고요. 아무 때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아, 진짜 다 무밖에 없네.
뭐지? 음. 그래서 이거는 아우, 제가 이제 세 개 남았는데 <clears throat> 이건 집에 가서 저녁에 밥 먹을 때 꺼내 먹게요. 음, 김치만 있으면 돼요. 소고기 뭇국이니까 밥 말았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일 얘기 좀 해줄게요. 제가 오늘 한 다섯 시 반쯤에 일어났는데, 음, 이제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. 이제 뭐 이것저것 하고 담배 이제 피우고 이제 이제 여섯 시쯤에 이제 뉴스를 보고 있는데 큰아들이 이제 방에서 나오더라고. 아시다시피 우리 큰아들 열 살이에요. 초등학교 삼 학년. <clears throat> 근데 소파에 누워있는데 이놈의 새끼가 제 팔베개 하고 눕더라고요. 그 나를 꼭 끌어안는 거야. <laughs> 그 얼마나 이뻐요. 우리 큰애가 또 곰도, 곰 스타일이에요. 곰. 되게 착해요.
음, 물론 좀 이렇게, 어, 어, 아무튼 뭐 그런데 이거 이렇게 안아줬는데, 야, 뭐가 이렇게 두툼해. 어, 이렇게 등을 이렇게 안아줬는데 그냥 일반 초등학생이 아닌 것 같아요. 야, 놀러 와봐. 안방에 들어가갖고, 아니 작은 방에, 피아노 방에 들어가고 몸무게를 쟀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이에요. 오십 킬로그램 다 나가. 이제 좀 있으면 오십 킬로그램이에요. <laughs> 나 미치겠어 진짜. 아, 참. 음. 아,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점심 잘 먹었고요. 음. 또 다음에는, 아, 여러 가지 반찬을 싸야 되는데 뭐 혼자 도시락 먹는 건데 뭐 이 정도면 잘 싸는 거죠 뭐. 잘 먹었습니다. 올카무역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